안녕하세요. 노인다육입니다. 이제는 겨울로 접어들어서 이게 동남향 베란다가 이제는 햇빛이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따스한 햇살 아래 이제 다육이들이 다시 예뻐지고 있죠. 아, 여름 내내 찌질이로 못난이로 있다가 이제는 손길이 이렇게 닿으면서 아이들 분갈이 해주고 하엽 띄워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 아이들이 예뻐졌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물 주는 재미도 있고요. 이제 이렇게 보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다시 힘을 내서 또 <laughs> 다육이 케어를 하고 있지요. 우리 다육맘님들 여름에 힘들어서 저처럼 포기하려고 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다시 이 아이들을 케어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니 이제는 물 주는 재미가 쏠쏠하죠. 저면관수를 하고 건져놨다가 다음날에 보면 단단한 그런 모습을 보면은요, 와, 기분이 되게 좋아졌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 저도 이제는 분갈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한 번씩 다 주고, 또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도 와, 예뻐지네요. 이렇게 여름에 웃자랐다가 다시 심어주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주고, 이런 게 저희들의 이제 그런 재미죠. 몸이 바빠지면 몸도 건강해지고 이렇듯이 이게 귀찮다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예뻐지는 모습을 보면서 케어를 해주는 그런 것이, 요 아이 보세요. 요 아이도 이제 제가 분갈이를 했답니다. 색감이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레드 다이아몬드는 요 아이가 조금 물 고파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오므리는 모습이 예뻐서 제가 물을 안 주고 있고요. 바닐라비스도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여름 내내 요 자구들 잃지 않고 잘 지켜줬기에 제가 좋은 화분에다 이렇게 손원기 화분에다가 또 이렇게 식재를 해 주었답니다. 루신다는 목대가 길어서 제가 이렇게 뽑아보니 물 수관에 그 목대가 이렇게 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앉혀주고요. 이렇게 스텔라도 잘 크고 있고요. 요 이제 레드벨벳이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웬만하면 다 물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제 <laughs> 요 라일락도 분갈이를 해줬고요. 요 로잘리아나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위에서 솟구쳐 올라옵니다. 어떻게 되나 지켜봐야 되겠죠. 만져줄 수가 없어요. 아, 천재전성도 제가 분갈이를 해줬고요.
웬만한 아이들은 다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가을에 분갈이를 해줘야 여름을 잘 난다고 해요. 예전에는 봄에 분갈이를 해줬잖아요. 근데 이게 기가 얇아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그 결과에 따라 이제 하려고, 저도 이제 6년 차인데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어떤 아이는 뭐 이렇게 해도 죽고 저렇게 해도 죽고 그렇잖아요. 근데 거의 이렇게 이제 연차수가 되면 죽이지는 않아요. 죽이는 경우는 잘 돌보지 않았을 때, 분갈이를 안 해줬을 때, 그렇게 무관심할 때 이렇게 죽이게 되겠죠. 죽기 직전에 이렇게 발견을 해서 케어를 해준다면 죽이지는 않아요. 이렇게, 아, 예쁘죠. 야생마리아. 야, 너무 통통하고 예쁘죠. 요 이제 부사마리아 속을 보세요. 부사마리아가 그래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부사마리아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는요, 젤리라고 해서 이 속에가 <laughs> 완전 어쩜 저렇게 젤리하죠. 와, 너무 예뻐요. 이름은 모르겠는데 요 시에라도 제가 이렇게 이제 베란다에서는 풀분에 있는 게 좀 보기가 안 좋아요. 그냥 가볍고 좋아서 그렇게 하고 싶은데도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 해줬고요. 핑크 할인금이 여름에 다 갈 뻔 했는데 이 정도 건졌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모노금 이렇게 작아져서 작은 분해 했고요. 요 아이 보세요. 요 아이가 뭐더라? 이렇게 새 잎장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이거 새 잎장 나오는 거는 이렇게 멈췄다가 이제서 이제 새 잎장이 나오더라고. 너무 신기하고 귀여웠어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도 갈 뻔했지만은 이렇게 이제 다시 성장을 시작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웬만하면 보내지는 않아요. 미리 발견하고 그러면 보내지는 않습니다. 카시오페아 자구 너무 예쁘고요. 라조야도 이렇게 이제는 또 너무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잎전도 제가 한 6년 이렇게 키운 아이인데요. 이제 따글따글 이게 여러 번 한 해 한 해 이렇게 크며 또 작아지며 이러다 보니 긴 잎장은 여전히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러게 이렇게 잎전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먼로, 미니 먼로고요. 요 홍등이 이제 이렇게 이제 많이 잘 자랄 것 같아요. 홍등이고요. 그 다음에 꽃눈이가 이렇게 예쁜 색감을 갖고 있고요. 이 로라도 엄청 오래된 로라인데요. 베란다에서만 키우니까 보라색을 내주진 않아요. 이 정도밖에 안 내주더라고요. 요 실버스타는 손톱이 예쁜 아이고요. 색감은 내주지는 않고 있나 봐요.
동훈도 그 옛날 다육인데요. 동훈이 엄청 예뻐요. 연두색이면서 손끝만 이렇게 물을 들여주고 있죠. 제가 요 아이는 키핑장에서 데려왔어요. 키핑장에도 하나 또 있길래, 예전에 이게 참 비쌌거든요. 요 아이가 테슬라예요. 테슬라. 근데 자구는 잘 내주더라고요. 이렇게 예뻐요. 보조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파인로즈, 요 아이 에본인데요. 요 아이는 참 건강하게 여름 내내 잘 보내고 지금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제 몰로는 이 정도로 물이 들어왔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미니로 키우면 이렇게 물 들어오는 데는 다져지고 하는 데는 빠릅니다. 요 푸에르블랑 요것도 이렇게 다져져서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도 이제 모건부티 올해 또 꽃을 봐야 하겠죠. 꽃을 피워줄 거예요. 반은 <laughs> 없어지고 반만 이렇게 살렸답니다. 요 아르제고요. 아르제. 여기 그랜님금도 아유 이렇게 예쁘네요. 갈 뻔했습니다. 여기에 동훈이 또 있고요. 말간 젤리가 저는 아침마다 요 아이를 본답니다. 요 아이와 요 아이가 같은 말간 젤리인데요. 요 아이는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들어오고요. 요 아이는 잎장이 더 예쁘고 그렇답니다. 그 다음에 요 프리즘도 예쁘고요. 버클리가 꽃을 볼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요. 버클리가 향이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요 마리아금도 이렇게 잘 있고요. 자라고사는 항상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키메라금도 보낼 뻔 했다가 자리 잡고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고요. 요 러블리 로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도감마리아 금도 갈 뻔했어요. 이렇게 일찍 발견하면 이렇게 살릴 수가 있답니다. 요런 맛에 이제 요런 재미가 쏠쏠하죠. 살리는 재미죠. 그 다음에 요거 샤몽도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파랑새 그 전에 참 인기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어마하게 싸더라고요. 요 알바뷰티도 많이 다져졌습니다. 요 2,000원짜리 데려다가 이렇게 한 3년 키우니 요 정도 됐습니다. 요거는 슈퍼클론인데요. 슈퍼클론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 다음에 수아베 오렌스도 이제 물이 이 정도 들어왔고요. 수련이 이렇게 다져졌습니다. 요 홍상생솔 자구인데요. 너무 귀여워요. 사랑스럽죠? 사과꽃도 이렇게 많이 다져져서 로제트가 작아지고 이렇게 다져집니다. 아, 그게 그것인 것 같지만요. 자세히 보면 다르죠.
아이는 서든벨인데요. 다육이 중에 잎장이 제일 촘촘한 아이가 이 서든벨인 것 같아요. 하트 모양으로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스러워요. 체리 섀도우도 이렇게 이제 많이 다져지면서 예뻐졌죠. 하지만 요 긴 잎장들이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져지는 데는 보통 2년 정도 키워야 예뻐지게 다져지는 것 같아요. 1년 정도는 보통으로 이제 되고요. 요 아이 라우이, 이렇게 통통한 라우이고요. 요 아이는 에코 요나스쿨인데요. 요 아이도 참 처음에 드릴 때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키워보니 예뻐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뉴줄리 작은 아이고요. 이렇게 이제 탑레드도 이렇게 베란다에서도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요 아이 러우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제는 힐링하면서 겨울에 얼지 않게 잘 관리해 줘야 되겠죠. 아직까지는 이렇게 베란다 창문 활짝 열어놓고 이렇게 놔두니 이 아이들이 통풍도 잘 되고 빛도 잘 들어오고 하지만요, 겨울에는 정말 또 조심해야 합니다. 아유, 아이 예뻐졌네요. 다크오팔이죠. 요 아이가 아메스트로 근무지인데요. 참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는 토스카넬리도 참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 프레르블랑이고요. 프레르블랑 자구를 잘 키워내야 할 텐데 이제 겨울에는 성장을 안 하잖아요. 얘는 회밍턴이거든요. 회밍턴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회밍턴. 안동먼디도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안동먼디 금은 참 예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걸이대를 비워두었습니다. 아, 날씨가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들여놨다 또 뭐 내놨다 하기가 번거로워서. 근데 이렇게 안 내놓으면 또 햇살이 너무 좋아서 아쉬운 생각이 드는데요. 거리다 없다, 없다 생각하고 <laughs> 그냥 이렇게 오늘은 안 내놓습니다. 계속 따뜻한 날이 뭐 2주 정도 된다고는 하는데요. 아, 어찌 될지 몰라서 여름에 화상 많이 입혔고 이래서 또 그냥 이렇게 창문만 열어놓고 놔둘 겁니다. 아깝긴 하네요. 요 아이는 요 아이가 뭐더라? 에본인데 이렇게 많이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또 다육이 겨울 동안 지금부터 겨울, 봄 이렇게 많이 힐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런 다육이나 뭐 식물 키우는 분들은 식물로 인해서, 다육이로 인해서 많이 몸을 움직이게 되고 생각을 하게 되고 이렇게 <laughs> 기쁨을 얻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들이 케어하고 키우고 수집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취미든 이렇게 다 조금씩 조금씩 신입을 들이면서 새로운 아이를 보면서 힐링을 하는 것 같아요. 옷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다육이도 한두 개씩은 안 사야지 마음 먹어도 산답니다. 샀을 때 힐링이 되니까요. 그 정도 이 다육이 취미생활은 괜찮을 것 같아요. 과하게 해도 되는 사람은 해도 되고 자기의 그 적성에 맞게 하면 되겠죠. 네, 오늘도 이렇게 제가 이제 저희 다육이 다 살리고 이렇게 케어해서 예쁘게 이제 볼 수 있을 정도로 됐다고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우리 다육맘님들 겨울 동안 얼리지 않게 잘 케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